오늘 Film Out 정말 최고였어요. 게다가 다음 주는 Butter를 볼 수 있다니 바쁜 와중에 일본 방송에 나와주어서 감사해. 개개인의 개성이 정말로 뚜렷하고 게다가 퍼포먼스도 훌륭해. 요즘 들어도 들어도 질리지 않는 그룹을 지금 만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합니다.
아름다운 목소리, 치유받았어. 참 노래를 잘해. 눈 깜짝할 새 끝나버렸다.
오늘 Film Out도 정말 좋았어요. 다음 주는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도 나온다니 정말 호화로워. 기대됩니다.
아까 온라인으로 라이브를 본 지 얼마 안 됐는데 바로 다시 티비에서 비티에스를 만날 수 있게 되다니 정말 행복한 하루였습니다. 내일도 여운에 젖어 들떠 있을 것 같아. 그래도 토요일과 일요일도 또 라이브를 볼 수 있고 월요일은 Butter를 들을 수 있고 아, 앨범도 도착한다. 비티에스가 아미 아직 안 끝났어 이러면서 따라와 주는 것 같아서 견딜 수가 없어.
역시 노래 잘하네. 오늘은 식물 색상의 의상이 멋졌어요. 쿠쿠 머리 짧게 하고 앞머리를 내려서 소년 느낌이 나서 귀여웠음. 다음 주 Butter는 어떻게 매혹시켜 줄지 기대됩니다.
소우주 콘서트에 씨디에 베스트 앨범에 아미는 엄청 바빠. 행복해. 이 행복에 계속 빠져있고 싶어. 일 그만두고 싶어. 아니, 비티에스를 위해 일할래.
정말 최고, 기뻤습니다. 비티에스의 발라드는 아름다운 노랫소리로 정말 마음이 끌리네요. 다음 주는 Butter라니 벌써부터 완전 기대돼.
야근 때문에 볼 수 없지만 아침에 돌아가서 예쁘게 준비하고 녹화를 볼 예정입니다. 열심히 일해야지.
일본 아미, 행복의 끝에 이 주. 역시 가창력이 압도적으로 좋아. 역시나 또 또 팬은 늘어나.
피부가 깨끗해서 부럽다. 저렇게 클로즈업 되어 있었는데도 모공이 안 보임.
오십사 세가 되어도 이렇게 비티에스의 음악을 매일 듣고 있는 자신을 믿을 수가 없어요. 인생을 즐겁게 해준 비티에스에게 감사해요. 이 정도로 팬이 된 아티스트는 지금까지 없었습니다. 오늘 밤도 즐겁게 보냈습니다. 고마워요. 매일 유튜브 보고 씨디도 예약했어요. 비티에스가 행복해지는 게 이 할머니의 행복이랍니다.